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삶을 주관해 주시는 거룩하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을 열어주시고 오늘 하루의 시작을 주님을 향한 말씀과 기도, 찬양으로 시작하게 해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살아내는 우리의 모든 인생이 되게 하시고 늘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매일매일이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사랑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주님을 배반하며 살았음을 이 시간 돌이켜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 너무나도 크지만 우리는 세상의 정욕과 육체의 안목을 벗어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수없이 많은 죄를 지금도 어제도 오늘 하루 지금도 겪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나약한 심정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우리를 긍휼한 마음으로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죄악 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래서 주님 앞에 날마다 돌이키며 회개하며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자녀된 백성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춰주신 그 사랑을 널리 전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우리 삶 가운데 실천하며 살아낼 수 있도록 또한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며 섬기는 우리 대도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온 교우들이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옵시고 교회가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교회를 붙들며 나아갈 때 믿음 생활을 온전히 잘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교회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대도교회 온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지금도 흩어져 있는 대도의 온 가족들 주님께서 날마다 지켜주시고 눈동자처럼 보호하여 주셔서 담고 있는 그 어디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께서 권능의 팔로 붙잡아 주시고 어느 곳에서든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늘 주님의 울타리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할 수 있는 우리 흩어진 대도의 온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옵소서. 파송하고 후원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맡은 사역에 늘 강건함을 덧입혀 주시고 지혜와 능력 또한 더하여 주셔서 하고자 하는 그 모든 사역 위에, 전, 전하고자 하는 그 모든 복음의 사역들 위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모든 가족들의 안전 또한 지켜주셔서 늘 주님의 사랑 안에 평안히 세워져 나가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간절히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유아 유치부부터 아동부, 청소년부, 청년에 이르기까지 늘 주님께서 주시는 소망을 품어 나가는 다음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날이 갈수록 우리 다음 세대가 줄어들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는 암울한 미래를 내려놓, 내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하나님께는 하나, 하나님께만 그 모든 소망이 있음을 우리가 또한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 전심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다음 세대가 온전히 하나님께 붙들려 다시금 우리 한국교회를 일으켜낼 수 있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감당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마음으로 육신으로 지금도 고통받고 아파하는 우리 교회 여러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아픈 마음들 또한 육신을 치료해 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어루어 만져주셔서 온전히 주님 앞에서 치유케 되는 역사를 날마다 경험케 하시고 우리를 낫게 하시며 우리를 싸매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나아갈 때 주님 앞에 더욱 기쁘게 찬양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환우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어느덧 정, 종식됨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껏 이 전염병으로 인해 우리가 얼마나 나약하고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고 얼마나 어려웠던지를 하나님 잊지 않고 반드시 기억하게 하셔서 이 모든 것을 낫게 하시는 분이 또한 하나님 한 분이심을 인정하고 주님께만 순종하며 주님의 뜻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귀한 알곡과 같은 믿음을 다시금 회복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세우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